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그냥 마누리 쉬는 날이라 집 근처 뒷산 한번 올라와 봤어요. 운동 삼아서. 근데 날씨는 굉장히 후덥지근하네요. 솔직히 모기도 많고, 저희 이쪽은 뭐가 산에 가면은 지대가 너무 낮아요. 보통 차받치면은 59지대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그 무주나 진안에 비해서 뭐 좋은 약초가 없는 편입니다. 원래 약초는 대체적으로 지대가 높은 지역, 차 받쳤을 때 최소한 해발 200, 300, 400 정도는 돼야 됩니다. 고도. 그런 지역이 주로 무주, 진안, 장수, 뭐 이런 강원도 이런 쪽이 대체적으로 지대가 높습니다. 그래서 좋은 약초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죠. 근데 저희 마을은 뒷산에 올라와 봤더니 이렇게 처음 들어온 산이긴 한데 역시 산도라지는 몇 부리 보았는데 뭐 제가 하수, 백하수 한번 볼까 하고 왔는데 아직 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감태나무라고 이렇게 그 연수목이라고도 하고요. 지팡이 만드는 재료로 많이 쓰이죠. 어르신들 지팡이용으로 이게 많이 쓰이는 나무입니다. 여기가 연수목 군락지네요. 다 이쪽이 이렇게 연수목입니다. 이런 게. 이렇게 그 사람들이 번개 맞았다고 그러는데 번개 맞은 게 아니고 철분이 많아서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관절 쪽에도 효능이 상당히 있는 것으로 나와 있어요. 주로 몸통에는 약성이 크게 없고요. 이렇게 위에 잔가지 있죠? 잎은 차로도 끓여 먹고 이렇게 잔가지 쪽에 약성이 몰려 있다고 합니다. 벌나무처럼. 그 간 기능에 좋은 벌나무 있죠? 벌나무처럼 이렇게 가지 쪽에 약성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산속에 들어봤더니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연수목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 다 연수목입니다. 연수목. 여기도 이렇게 연수목이 있고, 엄청 많네요. 이 앞에도 있고. 이게 다 지팡이 재료로 쓰인다는 감태나무입니다. 아, 오늘은 점심에 와이프하고 저거 익산에 김치칼국수가 너무 유명한 집이 있어가지고 그걸 먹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조만간 <laughs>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멀리 안 오고 집 근처 이렇게 운동 삼아서 올라와 봤습니다. 이제 버섯 종류도 이렇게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고요. 버섯은 주로 여름철에 나오는 버섯은 독버섯이 많고요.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오이꽃버섯도 나오고 밤버섯, 솔버섯, 개암버섯, 까치버섯, 만가닥버섯. 그리고 찬바람이 불면은 이런 것은 독버섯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나오는 버섯은 대체적으로 독버섯이 많으니까 버섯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찬바람이 불면 백로를 기준으로 해갖고 아마 추석 무렵쯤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능이버섯이 나오기 시작하죠. 능이버섯은 아시다시피 맛도 좋지만은 혈관 쪽에 굉장히 좋은 버섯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곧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산 준비하려고요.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 화이팅입니다.